자신감이 없는 나를 탓하고 계신가요? 아니면 용기가 없는 내가 못마땅하신가요? 여러분에게 이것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. 자신감이 없어. 용기를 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렵지? 예전에 저는 그럴 때마다 자책하고 셀프 디스를 했어요. 왜 이렇게 소심해? 왜 이렇게 겁이 많아? 그럴수록 저는 더 움츠러들었고 용기를 내기는커녕 숨고 싶어졌죠. 그리고 실제로 숨었던 적도 많아요. 그런데 두려움을 없애야 용기를 생기는 게 아니었어요. 두려움을 인정할 때 진짜 용기가 만들어지는 거였어요. 용기를 내려고 하면 함께 오는 감정들이 있습니다. 두려움, 떨림, 걱정, 불안. 그 감정들이 올라올 때 그걸 무시하고 그냥 용기 내 라고 다그치면 오히려 더 위축됩니다. 그동안 두려움을 억누르면서 더 용기를 내려고 했다면 솔직히 자신에게 물어봐 주세요. 그 방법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나요? 만약 여러분의 비즈니스 파트너가 자신감을 내지 못하고 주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할까요? 아, 왜 그래? 그냥 해! 라고 하실까요? 아닐 겁니다. 괜찮아. 긴장하는 이유가 뭐야? 어떤 점이 어렵게 느껴져? 이런 이야기들을 물어볼 겁니다. 여러분 자신에게도 똑같이 해주세요. 그래, 나 지금 두려운 거구나. 긴장되는 게 당연하지. 어떻게 도와줄까? 이렇게 받아들여주는 순간 두려움은 더 이상 나를 가로막는 벽이 아니라 내가 넘어설 수 있는 과정이 됩니다. 두렵게 느껴지는 도전들을 하며 성장하는 에이치피 여러분, 이제는 자책이 아니라 스스로를 인정하고 이해해주는 멋진 파트너가 되어주세요.